안녕하십니까. 고잔뉴스입니다. 최근에 여름철 평균 기온 상승으로 인한 폭염이 지속되면서 온열질환 발생도 점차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열로 인하여 생긴 온열질환에는 열사병, 자외선으로 인한 화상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우려되는 것은 사망 위험이 큰 열사병인데요. 열사병 증상을 겪었던 한 시민을 만나러 이윤서 기자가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이윤서 기자.
네, 최근 열사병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실제 열사병을 겪은 시민 한 분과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열사병에 걸렸을 때 어떤 증상들을 겪으셨나요?
제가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는데 최근에 체감 온도가 사십 도로 매우 높았어요. 그 폭염 속에서 근무를 하다가 잠시 앉았다 일어났는데 머리가 핑 돌고 속이 울렁거리더라고요. 처음엔 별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상태가 지속되어서 병원에 갔더니 열사병이란 걸 알게 되었어요.
이처럼 열사병을 겪은 시민은 고온의 환경에서 장시간 머물렀다고 하는데요. 이 열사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고온에서 장시간 머무르지 않으며 수분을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고, 특히 어린이나 노약자는 폭염 시 과도한 운동이나 야외 활동은 피하는 것이 좋겠다는 전문가들의 조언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열사병 증상이 나타난 자가 보이면 어떤 응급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먼저 환자가 의식이 있는 상태라면 시원한 장소로 이동한 후 옷을 헐렁하게 하며 몸을 시원하게 합니다. 그 후 수분을 섭취하게 하고 개선되지 않을 경우 일일구 구급대를 요청해야 합니다. 열사병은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열사병을 대비해 외출 시 햇볕을 차단하거나 수분 섭취를 자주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고잔뉴스 이윤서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폭염으로 인해 일광화상 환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광화상 예방법 임경원 기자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광화상을 예방하기 위하여 먼저 햇빛이 강한 시간대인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한 시까지는 외출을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외출할 시 자외선 차단제와 생달린 모자, 그리고 양산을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러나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할 때에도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해야 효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먼저 자신의 조건에 맞는 제품을 사용해야 합니다. 사용하기 전 사용 방법과 표시사항을 꼼꼼히 읽고 외출 십오 분 전에 적절한 양을 짜내어 사용해 주시고 외출 후에는 두 시간 간격으로 덧발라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점은 사용하신 후에 꼼꼼히 세안해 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화상을 입으셨다면 상처 부위에 자극적인 접촉은 자제해 주시고 얼음 찜질이나 우유로 적신 수건 등으로 피부를 식혀주셔야 합니다. 상처가 심할 경우 반드시 내원하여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여름철에 발생하는 온열질환과 그에 대한 대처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고잔뉴스 이소현 앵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